이름,
메멘토입니다.
인스타 아이디,
메멘토 underbar 타투이스트. 맞나? 헷갈리는데.
본인이 하고 있는 타투 장르는?
Realistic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한 타투의 매력은?
사실적인 묘사에 끌려서
타투를 한 기간은?
지금 대략 뭐 한 16년, 17년 정도 한 것 같아요.
좋아하는 음악,
주로 일할 때 너무 빠른 비트를 들으면 좀 집중이 안 돼서 주로 이제 힙합을 듣고 있고 비트가 좀 느린 거, 그런 음악을 주로 듣고 있어요.
좋아하는 음식,
음식은 뭐 별 다르게 가리는 거 없고 워낙 잘 먹어서. <laughs>
작업해준 사람 중에 유명인은?
아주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그런 유명인은 없고요. 뭐 운동선수, 그리고 우리나라에 그 오는 외국 용병들, 워낙 타투들 좋아하니까 그런 친구들 많이 있고, 무슨 감독, 뭐 이런 분들, 뭐 교수님, 뭐 이런 분들은 꽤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해보고 싶은 다른 타투 장르는?
뭐 아직까지는 생각을 해본 게 없고 그냥 리얼이 재밌어서 계속 리얼하고 있어요.
본인이 했던 타투 중에 가장 아픈 부위는?
문신이 아픈가? 문신 안 아픈데?
가장 안 아팠던 부위는?
다 비슷비슷해서 팔꿈치나 뭐 이런 관절 부위들이 좀 아프다고는 하는데 그냥 잠깐 잠깐 참고 잠깐 뭐 그냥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 같은 거 보고 그러면 또 금방 지나가는 부위라 나는 생각보다는 <laughs> 예, 그렇게 아픈지는 모르겠네요.
앞으로 할 타투 부위는?
몸에 비어있는 데가 워낙 많아가지고 <laughs> 죽기 전에는 다 해야죠.
후회가 된 타투는?
후회가 되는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없고 그냥 그때그때에 내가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올바른 선택만 했으면 퀄리티나 이런 거에는 상관없이 후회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타투씬에서 존경하는 인물은?
존경하는 분들은 워낙 많은데 경력에 상관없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이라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모습, 뭔가 자기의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모습이나 뭔가 그런 게 보이는 사람들은 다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그 경력이 아주 오래되신 분들, 그건 그냥 경력이 오래된 것 그 하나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리스펙를 해야 되고, 역사를 같이 써내려간 분들이니까 또 많은 일을 먼저 하셨고, 또 그것 때문에 어떻게 지금 우리가 또 해나가고 있는 이런 환경에 만드는 데 일조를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다 존경을 하고, 경력이 짧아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또 다 존경스럽습니다.
꼭 타투를 받고 싶은 사람은?
꼭 타투를 받는다라기보다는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는 있었는데, 우리는 그 타투를 받는 게 예, 일반 손님처럼 그렇게 타투를 받는 게 아니라 이게 친분이 있고 인맥이 쌓아가고 그렇게 되면 내가 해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딱 받고 싶어하는 사람, 뭐 받고 싶어하는 장르 뭐 이런 것보다는 그냥 <laughs> 이게 인생이랄까? <laughs>
본인이 한 가장 오래 걸렸던 타투는?
그 동유럽 쪽에서 비행기를 타고 와서 벨기에 컨벤션 때 그때 작업을 했던 친구인데 약간 케르베로스 같은 그림이었는데 워낙 그 모든 부분이 다 디테일하다 보니까 한 이틀 정도 작업을 해서 한 열 몇 시간?
손님에게 한 타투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타투는?
기억에 남는 거 하나는 독일에서 게스트 아티스트로 친구네서 작업을 하는데 손님이랑 상담을 하면서 사진이 많이 없었어요. 원본 사진을 많이 보면 볼수록 좋은 사진을 골라서 더 좋은 타투를 해줄 수가 있는데, 그래서 왜 사진이 이것밖에 없냐, 그리고 좀 내가 봤을 때는 약간 게이틱한 느낌이 좀 나서 이거 뭐 성차별이나 이런 건 아니지만 되게 좀 이렇게 좀 마초 같은 남자인데 좀 사진이 그런 사진이 한 장 두 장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손님한테 아 이건 조금 분위기가 그렇다, 뭐 좀 그러지 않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들이었는데 2년 전에 친구들이랑 놀러 갔다가 물놀이 하다가 사고로 그만 세상을 달리한 친구여서 상담하고 나서 내가 아 이게 참 이런 사연이 있어서 손님들이 찾아오는데 내가 너무 좀 말을 막 했구나, 굉장히 후회도 했고, 그리고 사진 원본 자체가 사진의 원본이 남아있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프로필 사진이 남아있던 거예요. 핸드폰에 있었던 사진. 그리고 그게 또 꽤 오래된 전이라 요즘처럼 사진이 잘 나오는 게 아니라서 굉장히 해상도가 떨어지는 건데, 독일에서, 그러니까 외국에서는 컨벤션이 열리면 세계 각지에서 좋은 아티스트들이 많이 오는데 그 아티스트한테 다 이메일을 보내서 자기가 이걸 하고 싶다, 자기 아들인데, 그랬더니 다 뭐 해상도가 너무 낮고 또 뭐 스케줄이 안 맞고 이래서 2년 동안 아티스트를 못 찾고 있다가 나랑 인연이 나서 이제 뭐 그렇게 했던 작업, 그렇게 해주고 나서 조금 더 나도 타투에 대해서, 내가 하고 있는 타투에 대해서, 또 나한테 와서 타투를 받으시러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된 뭐 그런 게 있고, 뭐 그거 외에도 수많은데 얘기를 하면 너무 기니까 여기까지만.
첫 손님 썰?
가장 처음에 했던 거는 사자 모양 tribal. 그때 당시에는 tribal이 워낙 유행이었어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면 끝나는 작업이었는데 첫 작업이다 보니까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래서 한 6, 7시간 정도 걸렸었던 것 같아요.
진상 손님 썰?
문신을 한지 타투를 한지 좀 오래돼서 꽤 많이 있는데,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약간 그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었고, 자기 입으로도 자기는 정신적인 부분 때문에 뭐 군대도 면제를 받았다라고 얘기했던 손님인데, 작업하던 중간에 타투이스트랑, 그때 이제 그 샵을 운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같이 계시던 분 조금 문제가 돼가지고 실랭이를 벌이면서 몸싸움까지도 좀 갔었고, 뭐 결국에는 얘기를 잘 해서, 왜냐면 특별한 어떤 그 우리가 잘못한 작업적으로 어떤 모자란 부분이나 실수를 한 부분이나 그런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얘기를 잘 해서 뭐 끝까지 작업을 마무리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상담하시는 손님에게 알려줄 유의사항이 있다면?
상담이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네이버나 뭐 구글이나 이런 뭐 당연히 요즘 세상은 그게 편하니까 스마트폰부터 켜고 네이버 검색하고 구글 검색하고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찾고, 아니면 뭐 친구한테 물어본다든지, 그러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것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먼저 찾고 그거를 해줄 수 있는 타투이스트를 찾고, 그러고 나서 상담을 먼저 받고, 그러고 나서 이제 타투를 할 건지 말 건지, 뭐 비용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찌 됐건 간에 타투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니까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그러고 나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거, 진행 여부를 결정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팔을 기준으로 손목부터 팔꿈치 안쪽까지 가격은 대략?
애매한 질문인데, 자동차가 얼마예요? 라고 얘기를 하면 대답을 해줄 수 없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왜냐면 자동차가 경차도 있고 중형차도 있고 대형도 있고 밴도 있고 미니밴도 있고 워낙 다양하니까, 내가 어떤 차를 사고 싶은지, 거기에 옵션은 어느 정도가 들어가고 싶은지 어느 정도 결정을 해야 그 차량 가격을 뽑을 수 있는 것처럼, 타투도 좀 뭔가 조금 더 이런 소스 정보가 있어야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라, 일반 분들이 보기에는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같은 사이즈라고 할지라도 작업 시간 자체가 2배 이상 걸리는 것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 상담이 우선이 돼서 아, 이 손님이 어느 정도 디테일에 뭐 어떤 느낌의 뭐를 받고 싶구나를 알아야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작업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대략 비용은 뭐 어느 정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상담을 <laughs> 우선 해라. 예.
타투를 처음 하는 사람에게 한마디 한다면?
타투를 처음 하면 생각이 참 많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내 기준으로 보면 뭔가를 내가 안 해본 거를 물건을 산다거나 뭔가 안 해본 거를 하려고 한다면 좀 옛날 스타일이긴 한데 우리는 먼저 찾아가서 물어봐요.
직접 얼굴을 보고 물어보고 그러면 그냥 요즘 세상 편안하게 그냥 카톡이나 물어보게 되면 거기에 대한 답 말고는 듣기가 힘들거든. 근데 이제 직접 찾아가서 얘기를 해보면 뭐 3분, 5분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카톡으로 들을 수 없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 한다면 아까 얘기랑 <laughs> 비슷한데 무조건 찾아가서 먼저 상담을 해보고 되게 귀찮아 할 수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근데도 어쨌든 내 몸에 하는 거니까 가서 먼저 얘기를 들어보고 아 이런 거구나 뭐 이런 부분이 있구나 라면 조금 더 타투를 하는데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타투이스트를 꿈꾸는 사람에게 한마디 한다면?
타투이스트라는 거 굉장히 좋은 직업이죠. 의사, 요리사, 그리고 타투이스트. 전 세계 어딜 가서 그 나라 언어를 못해도 먹고 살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좋은 직업인데 자기가 정말 타투를 좋아하는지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뭐 그런 말이 있죠. 그냥 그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정말 좋아서 미쳐서 하는 사람은 이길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내가 정말 좋아서 미쳐서 해야 내가 지금 당장 얼마의 돈을 벌든 내가 뭐 유명하든 유명하지 않든 이런 거에 상관없이 계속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왜 그러냐면 이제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정말 타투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여기에서 그래도 뭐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런 거 그냥 다 떠나서라도 내가 좋으려면 직업이라는 게 왜냐면 우리가 이거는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다. 뭐 그런 거다 보니까 정말 내가 이게 그냥 좋아하는 건지 먹고 살기 위해서만 하는 건지 그것보다는 내가 정말 좋아서 하는 거라면 계속 할 수 있으니까 생각보다 인생이 길거든요. 자기가 정말 좋아해야 행복하지 않나.
10년 후에 본인은?
10년 후는 뭐 계속 <laughs> 문신하고 있겠죠. 늦게 결혼해서 아기도 키우려면 그냥 숫자상으로 20년은 더 문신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뭐 정년이 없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손님들이 계속 찾아와 주면 당연히 10년 후도 계속 타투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타투란?
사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20살 때 한 타투, 그리고 뭐 30살 때 한 타투, 결혼하고 나서 한 타투, 내가 뭐 환갑이 지나서 한 타투 때의 사진을 찍는 것처럼 그때 내가 한 선택, 그때 내가 만났던 인연이 있는 타투이스트와 뭔가 이제 그 순간을 저장하는 사진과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내 10대 때 모습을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때 찍은 사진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타투도 지울 수 없는 거다 보니까 그때그때의 기억을 저장을 하는, 그때그때 추억을 저장하는 사진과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아, 힘드네. 배 안 나오지?
<laughs> 예.
욕하면 안 되지?
해도 돼요. 예. 삐처리하면 됩니다, 제가. <laughs> 예, 해도 됩니다.
네.
예.